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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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풍부한 삶의 비결. 시작. 풍부한 삶의 비결. 자, 우리가 빌립보서를 살펴보면서 반복되는 한 단어가 나옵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뭐하라? 기뻐하라. 내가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 안전하니라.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여러분. 십 절 말씀에도 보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다. 이 기뻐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자주 자주 나와요. 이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이 자주 반복이 되는데 사실 바울은 지금 기뻐할 수 있는 형편이 전혀 전혀 아니에요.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이런 이렇게 갇혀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에게는 이미 사형 선고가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사형 집행 날짜만 기다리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 눈을 떠서 이름 부르면은 사형 집행장에 끌려가서 죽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이 바울에게 기쁨이 있을 수가 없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기쁨을 갖고 살아라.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 심지어는 심지어는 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밖에 있는 사람들, 밖에 있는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들 기뻐하면서 살아라, 기뻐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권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 사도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아니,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진짜 억울하게 감옥에 끌려가서 있는 이런 상황에 그런데도 이렇게 기뻐하라 기뻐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도 풍부한 삶을 누리고 있는 그 비결, 마음속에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었는 그 비결이 뭐냐? 바로 그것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예수님으로부터서 받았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어떤 기쁨, 세상에서 어떤 만족이 아니라 바로 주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풍부한 삶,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에게 무엇을 주셨을까? 첫째, 하나님은 바울에게 능력을 주셨다. 뭐를 주셨다고요? 능력을 주셨다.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랬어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명문가 출신입니다. 명문가 출신이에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라고 하는 엄청난 학문을 자랑하고 있어요. 최고의 학문입니다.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어요. 부유하게 살았어요. 고생이라고는 모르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핍박을 받았는데 그 핍박을 밥 먹듯이 당했습니다. 죽을 고비를 수차례 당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맞았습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그 이유, 이유 때문에 로마의 감옥에 들어가고 있어요. 로마의 감옥에 들어가서 지금 사형 집행 날짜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기쁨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아니 뭐가 좋아서 좋은 일이 생겨서 세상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아니면 무슨 대학에 합격을 해서 아니면 취직해서 그다음 또 아니면은 승진을 해서 그래서 기쁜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감옥에 들어가서 너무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그럼에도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가득가득 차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았어요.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았어요. 그리고 배부르, 배부르기도 했고요. 배고픔도 있었고요. 궁핍에 처할 줄도 알았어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 등을 다 배웠다는 거예요. 다 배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자기가 공부 많이 하고 진짜 좋은 집안에서 명문 집안에서 진짜 부유하게 살았으면 이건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억울한 일도 당하고 그 다음에 배고프기도 하고 진짜 궁핍에 처하면서 죽을 고생을 엄청 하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이제는 사람이 터득을 한 거예요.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고 풍족하게 살았던 이 사람이 이제는 배고픔도 궁핍도 비천함, 비천함에 살고 있으면서 그러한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셉. 이 요셉은 형제가 열두 명인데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고 살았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브랜드 옷만 입고 살았어요. 명품만 가지고 살았습니다. 성경에 채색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이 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다른 형제들의 굉장한 시기와 질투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형들에게 이집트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그때가 어느 정도 되냐? 열일곱 살쯤 됩니다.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고등학교 일, 이 학년쯤 되는 그런 나이쯤이죠. 진짜 이집트에 나가서 이 노예로 살면서 가진가진 고생을 다 했습니다. 그러기를 십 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는 여주인이 성추행범이라고 하는 진짜 허무맹랑한 모함으로 인해서 감옥에, 감옥으로 또 끌려갔습니다. 진짜 노예가 이제는 죽을 것밖에 없어요. 죽을 신세가 됐어요. 진짜 이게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빼박이라고 그러잖아요. 빼박이에요, 이게. 사형입니다, 사형. 감옥 생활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십 년 동안 노예로 살면서 갖은 고생고생했는데 이제는 성추행하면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모함에 걸려서 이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랬을 때 얼마나 얼마나 상처가 컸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요셉 부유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브랜드 명품 옷을 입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지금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시 한번 말씀 보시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 배고픔, 풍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뭘 했다? 뭘 배웠다고요? 일체의 모든 비결을 다 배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요셉이 진짜 산전수전 겪으면서 이 모든 일체의 비결을 다 거기서 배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서른 살에 대이집트 제국의 총리가 되는 어마어마한 그런 축복을 누리면서 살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통해서 배우라고 배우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열왕기상 십칠 장에도 보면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나오는데 이 아합 시대의 엘리야 선지자도 그랬어요. 아합왕과 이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죄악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큰 징계를 받으면서 이 북이스라엘이 살게 된 거죠. 그래서 하루는 엘리야가 아합 앞에 나가서 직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비도 이슬도 전혀 내리지 않을 겁니다. 전혀 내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북왕조가 이 비가 오지 않으니까 다 멸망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는 도망을 쳤습니다. 도망을 쳤어요. 어디로 갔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릿 시냇가로, 시냇가로 들어가서 숨어서 살아요. 먹을 것이 없습니다. 누가 갖다 두냐 먹을 것을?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거예요. 까마귀가 먹을 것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많이 갖다 주겠습니까? 조금씩 갖다 주는데 그것 먹고 연명해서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엘리야는 나중에 이 삼 년 육 개월 이 갈멜산에서 엄청난 소낙비를 내리게 하는 엄청난 그런 능력의 선지자였는데, 그런데 거기까지 그릿 시내가에서 배고픔을 알았습니다. 궁핍에 처했습니다. 너무너무나 사람 같지 않는 그런 삶을, 비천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이집트에서 노예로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엘리야도 이 까마귀가 물어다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 비참한 상황, 극한 상황에 처했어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을 배웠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 바울도, 바울도요. 바울도 부유한 사람이고 공부 많이 한 사람이지만은 진짜 낮아지고 그리고 감옥에까지 들어가면서 수없이 수없이 죽을 고비 수없이 두들겨 맞으면서도 그때에 무엇을 배웠느냐? 일체의 모든 비결을 배웠다 이랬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바울처럼 일체의 비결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여러분 바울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이냐? 두 번째, 우리는 자족해야 된다. 시작. 우리는 자족해야 한다. 아멘. 자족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십일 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뭐하기를 배웠다? 자족하기를 배웠다. 따라서 해봐요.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아멘. 자족이라고 하는 말씀은 무슨 말이냐? 스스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상황에서 진짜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너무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죽을 고비를 지금 겪고 있어요. 죽을 수, 죽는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만족하는 삶, 자족하는 삶을 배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닉 부이치치, 닉 부이치치. 키가 백, 키가 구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책상 위에 올라가야 보여요. 팔이 없습니다. 다리도 없습니다. 닭다리 같은 이거 갖고 그냥 살아요. 그런데 이 사람 천구백팔십이 년생이에요. 마흔한 살이죠. 이 마흔한 살인데 호주 멜버른에서 태어났어요. 팔다리가 없습니다. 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학에 갑니다. 대학에 들어가요. 대학에 들어가서 하나의 전공하기도 힘드는데 이 사람이요, 두 개 복수 전공을 다 졸업을 해요.
회계학하고 그 다음에 재무설계학 이 복수 전공까지 해서 졸업을 합니다. 농구 잘합니다. 팔다리 없는데 수영 잘합니다. 만능 스포츠맨입니다. 세상에요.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신앙이 굉장히 좋아요. 신앙 간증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간증을 하냐? 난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지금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내 삶을 사랑하고 늘 감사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나는 내 삶을 사랑하고 감사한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보게 되면 세상에 팔다리가 없이 아이고 저거 사람이냐 뭐냐. 그럴 수 있잖아요. 어, 진짜 너무 뭐 안타깝다. 이러는데 그 사람은 세계 각국을 다니면서 간증하기를 나는 내 삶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나는 감사하고 만족한다는 거예요. 참. 여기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교훈이 뭐냐? 대부분의 사람은 이 행복을 어디에서 찾느냐? 외부 조건에서 찾아요. 외부 조건에서 찾아요. 그래서 좀 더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 집에 투자를 하고요, 자동차를 바꾸고요, 명품으로 휘어감고 다녀요. 그러나 행복이나 풍성한 삶은 외부적인 조건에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외부적인 조건이 있지 않아요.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다. 풍성한 삶은 스스로 만족하는 자족함에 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다. 풍성한 삶은 스스로 만족하는 자족함에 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부이치치는 팔다리가 없음에도 감사하면서 그렇게 자족하면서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진짜 미국 여자 이쁘게 생겼어. 비춰줘봐요 한번. 봐봐. 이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아이도 낳았어요. 한두 명도 아니에요. 네 명이나 낳았어요. 정상적인 아이를 또 낳았어요. 지금은 그럼 뭐하냐? 목사가 돼서 목회 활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명문가에서 높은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누리면서 부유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배고프고 궁핍하고 죽을 고비를 겪으면서 그런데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자족하는 마음을 배웠다. 자족하는 비법을 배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들도 사도 바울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자녀들마다, 그리고 직장과 사업장마다 바울처럼 자족하는 마음을 통해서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셨음을 깨달으시고 자족하는 비결을 배우자. 그리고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자녀의 앞길을 위해서, 건강의 복을 위해서, 사업과 직장의 번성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